예, 오늘 이제 스승의 날인데, 어, 참 우리를 여기까지 있게 한 좋은 선생님들, 스승님들, 그리고 교회 선생님들, 목회자분들이 많이 계시죠. 예, 그분들 또 생각하면서 고마움을 표하고 그렇게 또 나누는 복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의 가장 큰 스승은 누구시죠? 예, 예수님, 예수님. 오늘도 이 영의 세계를 알려주시고 지금도 매일매일 우리를 순간순간 끌어가시는 우리 성령님, 우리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알게 해주신 우리 예수님. 예수님의 이제 오늘 마지막 또 그 부분이죠. 이 겟세마네 기도, 이걸 통해서 우리의 정말 좋은 선생님이신 주님께서 어떻게 또 이제 마지막을 받아들이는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보면서 우리의 갈 길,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또 오늘 이 하루를 우리가 어떤 또 마음으로 어, 또 살아가야 하는가를 다시 묵상하고 상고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겟세마네 기도는 뭐 워낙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고 이렇게 유명한 그런 말씀입니다. 겟세마네란 뜻 자체가 여기가 감람산이거든요. 겟세마네가 감람산 안에 있습니다. 그 초입에 있는데 이 겟세마네란 뜻 자체가 이 감람나무를 이렇게 으깨다 이런 뜻이에요. 감람나무 열매를 으깨는 그런 장소. 그래서 겟세마네가 으깨지는 장소, 이런 장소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주님께서 짜내시잖아요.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짜잖아요. 이게 참 쉽지는 않은 일인데 모세혈관이 터지고 우리가 의학적으로 보면 그런 현상인데 그게 이제 막 있는 힘을 다해서 뭐 벤치프레스 막 이백 킬로그램 들고 막, 예? 데드, 데드리프트 이런 거 막 몇백 킬로 하고 하면 빡 하면 이게 혈관들이 쫙 튀어나오면서 막 하면서 모세 혈관들이 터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근육이 형성되는 건데 뭐 이제 눈, 눈, 눈 핏줄도 이제 서고 그래서 이게 터지거든요. 얇은 혈관들이 이게 이제 엄청나게 이게 짜내는 거죠. 그래서 그 장소가 이제 이 겟세마네인데 이제 오늘은 겟세마네가 왜 필요한가?
특히 누구에게요? 예수님에게 이런 게 왜 필요하실까? 네. 참 되게 궁금도 합니다. 그래서 겟세마네가 어디에 있냐면 제 감람산을 보면 어, 감람산이 이게 이제 성전산이고 이게 이제 감람산이에요. 골짜기 하나를 두고 앞에 있어요. 이 감람산 높이가 이게 팔백이십육 미터인가 그래요. 팔백이십육 미터 맞아요. 왜냐하면 북한산이 팔백삼십육 미터예요. 십 미터 차이 나거든요. 북한산 그 백운대가 제일 높은 데인데 거기가 팔백삼십육 미터, 십 미터 낮아요. 팔백이십육 미터 해발 굉장히 높죠. 제가 요 앞에 그 검단산, 우리 이렇게 쳐다보면 보이는 그 검단산이 육백오십칠 미터인가 그래요. 이, 그거도 한 백칠십 미터 높은 데인데 굉장히 높은 산이에요. 어, 요 이제 이 감람산이고 이게 이제 정상인데 요 노란색 여기가 이제 초입이에요. 요 초입에 만국교회라고 있어요. 만국교회 지금도 있습니다. 근데 이 만국교회가 전 세계 열여섯 개국에서 이제 헌금을 해서 교회를 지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국교회라고 하는데 여기에 주님께서 기도했던 장소가 있어요. 요, 요 안에. 근데 이게 이제 초입이에요. 이 산 초입에 겟세마네가 있는 거예요. 그래도 좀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저기서 주님께서 이제 막 기도를 하시러 가는데 저기를 왜 가시냐면 이제 성만찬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밤에 저녁에 저 저기를 올라가십니다. 원래 산에는 밤에 잘 안 가잖아요. 근데 이제 이천 년 전 아무것도 없을 그 당시에 이제 뭔가를 하러 올라가신 거죠. 그게 오늘 뭐 하러 가시냐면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뚜렷하게 제목이 돼 있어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내가 뭐 할 동안에요? 기도하러 가신 거예요. 기도하러 가시는데 근데 이제 제자들 세 명을 다 같이 갔죠. 열두 제자가 다 같이 갔는데 뭐 이제 그 가룟 유다는 그때 이제 팔로 잠깐 빠져나간 사이지만 어쨌든 다 열두 제자가 같이 이제 가서 그때 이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명을 따로 데리고 좀 더 더 들어가십니다. 그게 삼십삼 절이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예, 이거 이제 <clears throat> 사람을 보면 기분이 좋은지 우울한지 슬픈지 놀랬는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표정과 행동을 보면 느껴지는 거죠. 근데 주님이 놀라시며 심히 대단히 슬퍼하시고, 아, 이게 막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성만찬 잘 드시고 겟세마네를 가시는데 이제 마지막 기도를 하시러 가시는데 그 모습이 되게 비장한 거죠. 놀라시고 뭔가 대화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가시면서도 놀랐다는 게 그 어떤 감정적인 부분들이 표현된 건데 감정을 잘 표현하시지 않, 않지 않습니까, 주님이? 근데 이게 드러난 거예요. 너무 큰 거죠. 큰 충격이죠. 그래서 이렇게 놀라고 이제 슬퍼하시는데 말씀을 뭐라고 하시냐면 그 세 제자에게 이렇게 얘기하셔요. 삼십사 절인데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내 마음이 어떻게 돼 있어요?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자, 이 사람이 마음이라는 게 여기서는 주님의 인간의 모습이 보이는 거죠. 주님은 참된 인간이시고 참된 하나님이셨잖아요. 근데 보통 어, 그러니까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대부분 사람의 모습으로, 사람의 감정을. 사람이라는 게 지정의, 마음이 지정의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주님은 여기 왜 오셨는지 아, 아셔요. 지금까지 내가 뭐 하러 왔는지, 이 땅에 왜 왔는지. 성만찬을 하시면서 뭐라 그러셨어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그러니까 다 아셔요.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의지도 있으셔요, 없으셔요? 그걸 하려는 의지 때문에 여기까지 왔죠. 지금 지난 삼 년을. 그리고 그 마태복음 십육 장 제가 그 가이사랴 빌립보 그 턴, 그 사역의 턴, 그동안 제자 양육을 해왔다면 이제 십자가를 향해 가는 사역의 터닝 포인트를 얘기 드리면서 그때 주님이 계속 그 얘기 하시잖아요. 이번에 올라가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과 이들에 의해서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그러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십자가, 그거를 향해 의지가 없으면 어떻게 가십니까? 가면서도 계속 세 번이나 제자들은 막 내가 뭐 왕이다, 내가 오른팔이다, 내가 왼팔이다, 그거 막 길거리에서 막 얘기하고 막 그 따지고 있고 서로 다투고 싸우고 막 치맛바람 일으켜가지고 뭐 엄마 데리고 와서 얘 오른편에 앉혀주세요, 왼편에 앉혀주세요 막 이러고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십자가를 향해 의지적으로 쭉 가셨단 말이에요. 이게 왜 필요한 거예요?
알고 있어요. 지, 의지가 있어요. 근데 인간의 감정은, 사람의 마음은 이게 내 마음 같지 않아요. 막 움직입니다. 슬픈 걸 보면 어떻게 느껴져요? 슬픈 거예요. 그래서 누가 그러시더라고. 세상에 호상은 없어요. 어떤 상을 당하신 분이 우리가 보기엔 호상인데 여기저기 다 다니면서 아무래도 이렇게 통계와 비교와 이런 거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보기엔 호상이에요. 제삼자가 보기엔. 근데 그분이 그래요. 그렇게 연세가 많이 장수하시고 편안하게 가셨는데도 그분이 눈물을 흘리시면서 그러는 거예요. 세상에 호상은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마음이 슬퍼요. 크리스찬이에요. 아주 신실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천국에 가신 것도 알고 돌아가신 것도 알고 다 이해가 되고 하는데 뭐가 감정이 예, 슬픈 거죠. <laughs> 그런 걸 갖다가 어, 천국 갔는데 뭘 슬퍼합니까? 그렇게 하면 어, 그거는 안 되는 거죠. 예, 그건, 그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정이라는 게 잘 이렇게 통제가 잘 안 돼요. 화가 나는데 화를 참아야 되고, 우울해지는데 우울을 참아야 되고, 이게 다 내재화 돼가지고 나중에 또 터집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잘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긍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이제 방법들을 익혀야 되는데, 주님은 감정이 놀라시고 슬퍼하시고, 지금 그대로예요. 놀라시고 슬퍼하시고 고민하시고 죽게 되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이 사건이, 이 사건이 예, 겁이 나시는 거예요. 겁이 나는 거예요. 정확하게 분석을 하면 겁이 나는 거예요. 근데 겁이 나는 건 두 가지 이유죠. 하나는 인간적으로 이 죽음을 맞닥뜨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 죽음이 어떤 죽음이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이에요. 그냥 칼 맞아 팍 죽는 게 아니고 가장 심한 고문과 가장 극렬한 고통을 안기는 인간이 개발한, 인간이 고안한 가장 고문을 다 해가지고 죽이는, 쥐어짜서 죽이는 그런 어떤 사형법이란 말이에요. 겁나죠. 그리고 내 몸뚱아리가 죽는 것도 죽는, 두려운데 누구와 헤어져야 돼요? 하나님과 헤어져야 돼요. 삼위일체는 헤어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통념적인 것과 굉장히 이게 이제 신학적으로 여러 가지로 뭐 따지고 들고 막 그러면 굉장히 너무 깊은 세계이기 때문에 너무 깊은 세계이기 때문에 다루기가 만만치 않아요. 근데 우리끼리 정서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건 이 예수님이 누구랑 헤어지는 고통이 큰 거예요. 아버지랑 헤어지는 거예요. 아버지랑. 영원토록 일체셨는데 끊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적인 육적인 죽음도 두렵고 아버지와의 단절. 그래 그러시잖아요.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버리셨나. 버려야 누구를 취해요? 우리를 취하죠. 버리지 않으면 가질 수가 없어요. 버려짐을 당하는, 아셔요. 주님이 다 아셔요. 그럴 걸 알고 오셨으니까. 근데 이게 감정적으로 너무 힘든 거죠. 죽게 되었다고 본, 주님이 직접 얘기하셔요. 내가 고민스럽고 죽게 되었고 너무 힘들다. 머리는 알아. 의지도 가지고 왔어. 근데 감정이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필요해요? 겟세마네가 필요한 거예요. 형제들 군대 가야 돼요. 내일 군대 가요. 내일. 아, 이 얘기 들으면 청년들 뒤집어집니다. 내일 군대 간다 그러면 <laughs> 뒤집어져요. 그 군대 가야 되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의지도 그동안 이렇게 준비를 해왔으니까 의지도 있어요, 없어요? 근데 여기 서서 운다니까요. 기도 제목 나누면서 눈물을 줄줄 흘려요. 엄마 아빠 사나이로 태어나서 군대 가는 거 아빠도 다 알고 엄마도 다 아는데, 그리고 그동안 마음도 준비해 왔는데 뒤에서 같이 기도하면 엄마 아빠가 울어요. <laughs> 그, 그, 그 전날 얼마나 기도하셔, 얼마나 마음을 준비했겠어요. 예? 이게 이 감정이라는 게 해야 되는데 알아. 내가 해야 될 의지도 있어요. 감정은 마음대로 통제가 안 돼요. 그래서 도망가는 경우도 있어요, 없어요? 있다니까요. 아, 내가 그 사명 갖고 여기 왔고 그 의지를 불태워서 왔는데 막상 막상 하려니까 감정이 파도가 쳐버리는 거예요. 감정이. 그래서 겟세마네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여기서 뭘 잡는 거예요?
여기서 뭘 잡는 거예요? 내 마음, 감정을 다스리는 거예요. 이 주님이, 예수님께서 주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요? 이건 몰라서, 아버지의 원이 몰라서 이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다 알아요. 그것 때문에 오셨다는 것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주님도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알아요. 다 알아. 다 알아. 이, 근데 아버지와 이 왜 그러죠? 왜 그 기도할 때 저, 저놈 저거 때려 죽이고 싶어요. 때려 죽이지 말아야 되는 거 알아요, 몰라요? 너도 알고 나도 알아요. 근데 감정이 감정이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 감정이, 사람이라는 게. 예? 내가 크리스찬이고 내가 목사고 신앙생활 해왔고 하나님도 사랑하기를 원하고 형제를 사랑해야 되고 다 알아, 다 알아. 근데 뭐가 통제가 안 돼요? 마음이, 감정이 통제가 안 돼요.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확 그냥 이렇게 해버리고 이게 이게 통제가 안 돼요. 그, 그 사람에게 뭐가 필요한 거예요? 겟세마네가 필요한 거예요. 겟세마네가. 거기서 아버지 힘들어 죽겠어요. 저 때려 죽이고 싶어요. 아, 그냥 제, 제가 비, 예, 예화를 드는 겁니다. 예화. 예. 제 마음 아니에요. <laughs> 예화를 드는 거예요. 예화. 아, 좀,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막 주님 어떻게 된 거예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하신다며요. <laughs> 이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주님이 쫙 들으시고 마지막에 주님, 예수님이 주님과 대면하시고 아버지와 대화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하셔요? 마음을 다스리셔요. 이게 겟세마네예요. 이게 기도의 힘이에요. 일반 기도하고는 다르죠. 자기 감정을 다스리니까. 이 감정이란 부분은 그냥 의지적으로 그냥 눌러놓으면 다른 데서 터져요. 반드시 터지게 돼 있어요. 괴물 돼서 나와요. 자꾸 누르면 뭐가 돼서 나와요? 괴물이 돼서 나와요. 그래서 이건 건전하게 반드시 풀어야 돼요. 그래서 겟세마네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왜 기독교인들 그러잖아요. 아, 난 괜찮아. 저 같은 사람이 특히 그래요. 저 같은 사람이 난 괜찮아. 나 문제 없어. 그리고 뭐 해요? 꽉꽉 눌러놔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알지 못할 뭔가에 빵 터져가지고 미친 듯이 예, 잘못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이 겟세마네가 필요해요. 네. 그, 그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아버지 어머니가 그런 걸 보고 자라니까 이게 왜곡이, 이 감정이 엄마 아빠가 그러면 어린애들은 감정적으로 너무 불안해져요. 예? 그러니까 지적으로는 알아요. 아우, 아버지를 미워하면 안 되는데 의지적으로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막 별짓을 다 하는데 감정은 통제가 안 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왜곡되는 거예요. 이걸 억지로 눌러놓으면 딴 데서 터져요. 막 나가서 싸우고 뭐 도적질하고 강도질하고 남을 패도 합당한 이유가 있는 거야. 막 그 뭐 지존파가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요. 어? 그 막 죽이고 이런 게 그거 통제가. 그러니까 이걸 건전하게 풀어야 되는데 건전하게 푸는 방법 중에 크리스찬들이 제일 좋은 게 겟세마네, 겟세마네. 네. 기도 중에서도 이 겟세마네. 주님, 주님 앞에 감정을 올려, 마음을, 이걸 누르는 거하고 달라요. 드러내서 알리고 그 막 하다 보면 저 새끼 저거 어떻게 돼 주여, 재정적으로도 아, 진짜 미치겠어요 주님, 더 이상 어떻게 해요, 도와주세요, 어떻게 하란 말이야. 막 쏟아내면 주님이 다 어떻게 하셔요? 이 목사가 돼가지고 뭐 하는 거야 무자식. 절대 그렇지 않아요. 다 받아, 다 받아. 이걸 수용이라 그래요. 수용. 주님이 받아주시, 받아주시는 게 이렇게 느껴지는 게 내 마음에 수용하는 거예요. 수용. 그럼 거기서 어떤 정리가 돼요. 주님이 우리 기독교 크리스찬 신앙적으로 얘기를 하면, 아들아, 내가 널 알아. 내가 네 사정 알아. 저 이 말씀 참 많이 들었어요. 저 어릴 때부터. 그 얘기를 딱 들으면 그냥 눈물이 주르르 흘러요. 눈물이 주르르 흘러. 그러면서 이걸 수용할 힘이 생겨요. 그러니까 왜곡되지 않고 이게 이렇게 수용돼야 내 마음에 이렇게 주님의 뜻이 읽혀져야, 아, 아버지가 아시는구나. 그래, 이거 잘 해내자. 이게 돼야지. 이게, 이게 안 되면은 비틀어져요. 왜곡되고 일탈돼요. 그럼 반드시 터지게 돼 있어요. 주님은 딱 받아내시고 뭐라 그러셔요? 받아내시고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시작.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냐. 그만 되었다.
이제 됐다. 때가 왔다. 그러면서 그 적들, 적이죠. 자기를 잡으러 오는 거니까. 그, 그 고난, 십자가를 향해 일어나라, 함께 가자. 담담하게 가시고 감정을 다스린 거예요. 여러분, 이제 오늘 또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데, 오늘 하루도 그렇고 또 나의 사건과 삶과 여러 가지 일들도 그렇고 또 어떤 문제, 고난 여러 가지가 우리 앞에 있어요. 그게 내가 머리는 어떻게 해야 될 줄도 알고 어떤 면에서 의지도 가지고 있는데 감정이 요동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가 겟세마네가 되고 오늘 이 시간이 정말 주님과 대면하는 시간이 돼서 감정도 다스리고 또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향해 달려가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또 환우들 고난당하시고 있는 분들 위해서 또 서울제일교회 나가는 앞길, 그리고 둔촌동의 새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리고 지난주 우리 젊은 부부학교 건강한 가정을 세우는 부부학교 너무 첫 번째 시간 잘 보냈고요. 이번 주 토요일 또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내일 이제 실버스쿨 봄소풍이 있는데 정말 은혜롭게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여러분 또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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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